요새 아진쌤이 클랜전을 못 참여해가지고 클랜을 좀 하고. 자, 이거는 용, 아구미 메가나이트. 아, 잠깐만! 독마법 마녀.
김성원님 깜지 이천 번 써오세요. 숙제입니다 하트. 돈진쌤 모드.
<laughs> 돈진쌤 모드 고맙습니다. 자, 터치다운. 와우. 아, 아깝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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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용광로가 아주 좋죠. 용광로가 아주 좋아요. 아, 골렘!
황윤건님 깜지 천 번 써오세요.
어!
숙제입니다 하트.
뭐야! 뭐야! 렉 걸렸어! 어? 뭐야? 게임이 안 보여. 잠깐만요. 야! 야! 어디 갔어? 게임 어디 갔어? 소리만 들리면 어떡해. 어머, 잠깐만요. 이거 프로그램 꺼졌는데 왜 이거 소리가 들리는 거야? 어, 어떡해. 꺼졌어. 아, 이제 꺼져버렸어. 씨, 어떡해. 임채연 친구 미안해. 어? 통나무 교환 됐어요? 진짜? 진짜 진짜? 그럼 나 통나무 레벨 up 할래. 우와! 통나무 받았다. 감사합니다, 우리 트와이스님. 레벨 up 가야 돼. 통나무 어디 갔죠? 통나무 레벨 up 하러 가야지. 이십, 백천, 만, 이만 원이야? 어, 되게 비싸네. 통나무 레벨 up! 아, 임채연 친구 미안해요. 나 꺼졌어. 미안해. 쏘리. 나 진 거지, 그럼. 나 진 거지, 그럼. 아까 그거. 아. 뭐야, 취소도 안 돼. 취소도 안 돼. 아, 이거, 이거 진짜 안 되겠구만. 어, 됐다. 자, 고박이 이예요, 고박이. 고박이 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쓰던 덱으로 했어요.
자, 아진쌤 골렘. 골렘이가 십삼입니다. 까불지 마요. 까불지 말래. 까불지 마요. 세상이가 없어. 아프다! 우리 골렘이 그만 때려라. 우리 골렘이가 아야해요. 자, 골렘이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아직도 살아있어요. 석궁이가 있네요. 석궁이를 때려버리고 녹아버리고. 석궁이 좋았어요. 아, 폭탄 아프겠다. 폭탄. 폭탄 아파. 골렘이 다시 한번 갑니다. 뿡! 뻥! 나이스.
Bullseye.
위에 이겼죠? 이겨버렸어. 골렘 십삼을 어떻게 이겨요? 자, 갑니다. 마법사. 골렘이랑 결혼할 신부 아진쌤이래. 골렘이가 나랑 결혼 안 해줄 것 같은데요, 여러분. 골렘이가 아진쌤이랑 결혼 안 해줄 것 같은데요. 에헤. 와, 카드 진짜 많이 모았어요, 여러분.